6월 11일 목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6월 12일 베를린에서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외교장관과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합니다. 이번 회담에서 양측은 한독 양국 관계, 한반도 및 동북아 정세 및 국제무대 협력 등에 대해 협의할 예정입니다. 또한 윤 장관은 이번 방독 계기에 제39차 세계유산위원회 의장국인 독일과 유네스코 관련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도 협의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6월 13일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베스나 푸시치 크로아티아 외교장관과 한 크로아티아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합니다. 이번 회담에서는 양국 간 고위 인사 교류, 실질 협력 증진 방안 및 국제무대에서의 협력 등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특히 1992년 수교 이래 우리 외교장관의 최초 크로아티아 방문을 통해 양국 간 고위 인사 교류 증진 및 실질 협력 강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두 번째로 조태용 외교부 제1차관은 6월 15일 데이비드 아놀드 아시아재단 총재 및 대표단을 접견합니다. 아놀드 총재는 작년 11월에도 아시아재단 창립 60주년을 계기로 방한하는 등 우리나라에 깊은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이번 아놀드 총재의 방한을 계기로 한 아세안 재단 간 협력관계 강화뿐만 아니라 한미동맹의 저변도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세 번째로 김홍균 외교부 차관보는 6월 15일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서 고란 페트로비치 세르비아 양자 담당 부차관보와 제5차 한-세르비아 정책협의회를 개최합니다. 금번 제5차 회의에서 양측은 제반 분야에서 양국 간 협력 방안 및 주변 정세에 대해 폭넓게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또한 김 차관보는 록산다 닌치치 세르비아 외교차관을 예방하여 다자 무대에서의 긴밀한 협력 방안도 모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홍균 외교부 차관보는 6월 16일 슬로바키아 브라티슬라바에서 비세그라드 그룹 4개국 정무차관보들과 제2차 한 비세그라드 그룹 정무차관보 회의를 개최합니다. 작년 6월 제1차 정무차관보 회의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되는 금번 회의에서 그간의 한 비세그라드 그룹 간 협력 현황을 점검하고 추가적인 협력 사업을 발굴하는 한편 주요 지역 정세 등에 대해 협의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하실 사항 있으십니까? 네.
일본 아사히신문 기자 히가시오카라고 합니다. 한국과 일본 정부는 서울과 도쿄에서 열리는 국교 정상화 50주년 기념행사에 양국 정상이 참석하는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도쿄 행사에 윤병세 장관이 참석할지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저희 답은 하나로 해서 드리겠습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50주년 기념일을 맞아 적절한 고위 인사의 각 기념행사 참석을 검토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결정된 바는 없습니다. 네.
예, 채널A 최재원 기자입니다. 오늘 도쿄에서 위안부 협의가 있는데 그동안 위안부 협의는 위안부 문제 외에도 별도 세션을 통해서 한일 양국 간의 관심사항들이 항상 논의됐던 자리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위안부 협의에서 위안부 협의 외에도 지금 얘기되고 있는 윤 장관님의 방일 문제, 그리고 또 방금 질문 나왔던 수교 50주년 관련된 행사에서의 어느 급이 참석할지인지 고위급 인사의 참석 여부 이런 것들이 오늘 협의에서 다뤄지고 합의점이 도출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일본군 군대 위안부 피해자 문제 관련해서 오늘 오전 동경에서 담당 국장 간의 국장급 협의가 있었습니다. 질문에서 나왔다시피 그때 그 협의는 주된 목적이 군대 위안부 피해자 문제에 대한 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그런 협의입니다만은 그 외에 시간이 남을 경우에 어차피 이 두 국장들은 결국은 한일 양국 관계를 담당하는 지역국장 차원에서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까지 결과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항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얘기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 국장급 협의 후에 우리 이상덕 국장이 기자와의 대화 중에 그런 지금 말씀하신 사항이 있었습니다. 제가 소개를 하면은 50주년 기념행사에서 양국 정부의 인사가 참석하는 문제에 관해서 협의가 있었다. 그런 언급을 한 바에 비추어 수교, 그러니까 국교 정상화, 한일 국교 정상화 50주년 기념 행사 관련 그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국장 이상덕 국장이 돌아온 후에 그 결과를 봐가면서 제가 알려드릴 사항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주년 그 정상화 기념식에 저 YTN 김세호 기자고요.
저 소속 성명과 네?
YTN 김세호 기자고요.
네.
그러니까 그 고위급이라고 하면 일단 정상급이 참석하는 안도 검토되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 이상으로 저의 의미 부여를 안 하겠고요. 그냥 고위 인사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정상도 포함된다라고 이해하면.
고위 인사라고만 이해하십시오. 네.
채널A 곽정아입니다. MERS 관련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관련 전문가들이 한국 MERS 사태 관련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관련 전문가 6명, 7명이 입국해서 이제 한국 상황에 대해서 지원 파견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관련해서 다른 나라들, 예를 들어서 주변국이나 아니면은 중동 국가에서 지원 혹은 파견 요청을 외교부에 따로 하고 있는 상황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만은 지금 질문하신 그 사우디에서 우리 그 사우디에 있는 그 보건 관련된 사람이겠죠. 그 추측컨대 그럴 것 같은데 그분들이 한국에 왔다는 그 사실 자체를 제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 확인을 해갖고 지금 질문하신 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 정례 브리핑이 끝난 이후에 확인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 디지털신의 하기하라입니다. 지금까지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그럼 할 수 있는 여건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오셨는데, 외교부 장관이 일본에 가는 거에 대해서는 그런 특별한 여건이나 그런 전제 조건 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외교부 장관 간의 그 회담은 벌써 수차례에 걸쳐서 개최된 바가 있죠. 그리고 기시다 외교부 장관도 한일중 3국 외무장관 회담의 계기입니다만은 그때 방한하신 바가 있고, 저희 외교부 장관도 누차에 걸쳐서 그 말씀하신 바와 같이 외교부 장관 간의 한일 간 외교부 장관 간의 회담은 언제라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그런 외교부 장관 간의 그 접촉 교류에 있어서는 열린 입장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상회담에 관한 저희 입장은 뭐 제가 여기서 누차 말씀드린 바대로 우리도 열려있는 입장입니다만은 그 회담을 위한 회담 그 자체가 아니고 그 양국 간에 지속 가능한 그런 신뢰가 구축될 수 있는 그런 회담이 되어야 된다. 뭐 그런 저희가 그런 입장을 갖고 있고 그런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추가적인 질문 없으십니까? 네, 질문하시죠.
머니투데이 오세준 기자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회담을 위한 회담은 안 한다라는 게 이제 정부의 입장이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일 행사에 참석했을 때 회담 형식의 그런 미팅을 갖지 않고 그냥 이벤트에만 참석할 수도 있는 그런 식의 약간 이렇게 약간 틀어서 그런 식의 약간 방법론을 적용할 수 있는 건지, 그러니까 가기는 가되 회담 형식을
어느 분이 가신다는 겁니까? 주어를 말씀해 주십시오.
박 대통령
박 대통령님이
가셨을 때,
일본을 가셔서
예, 진짜 회담 형식이 아닌 간단한 미팅 정도 그런 식의 약간 형식을 틀을 수가 있는 건지,
일본에 가셔서 그런 회담을 그런
예, 가셨는데까지 그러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는데요. 그런지와 지금 이 제안을 처음에 일본이 했나요? 저희 우리나라가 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무슨 제안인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제안이?
그 정상회담, 아니, 그러니까 교차 방문. 정상
한일 양국 정상 간의 교차 방문이요?
교차. 예, 예. 그러니까 그 기념식.
그에 대해서는 제가 들은 바가 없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질문은 상당히 많이 나간 질문이어갖고 미래의 상황에 대해서 내가 뭐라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런 교차 방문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좀 들은 바가 없고 또 어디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럴 가능성은 <laughs> 교차 방문이라면 동시대에 동시기에 우리 대통령께서 일본을 방문하고 동시기에 우리 일본의 아베 총리께서 방한하신다는 그런 개념이신가요? 그거는 좀 생각하기가 어려운 개념이 아닌가 싶습니다. 추가 질문 없으십니까? 네, 이만하겠습니다.